매운 당면사리 추가. 당면 한번 뒤적여줘.
당면이요?
아, 맛있겠다.
이거 먹으면 여보 소주 먹으면 잘. 맞지? 왜 뺀 거야? 뭐. 잘 먹네. 괜찮은다 이거? 어, 깜짝으로 잘 먹네.
조심해. 후식. K, K후식. 잘 먹겠습니다. 오, 장난 아니야. <laughs> 야식. 이야. 오늘의 야식은 신전 떡볶이.
떡볶이.
어, 이상한 사람 있다. 어, 짱기를 어떡해? 봐봐, 어.
깜충이도 그럴 거야.
그런 막말하지 마라, 진짜. 언니가 해무수 같다고. 언니가 해무수 같다고 했어, 머리. 오. 아니, 흰머리 짱 많아. <laughs> 오, 진짜 가벼워. 어, 좋아. 좋아. 근데 이렇게 드라이를 하면 예쁜데, 드라이 안 하면은 마음에 들어.
짐 싸서.
바리바리 싸들고. 보여?
<laughs> 몰라. 입원하러 갑니다. 에, 가자, 여보.
음.
저녁. 남편, 나 때문에 여기 와서 저녁 먹는 중. 불쌍한 우리 남편.
맛있네.
맛있어?
응.
다행이네. 많이 먹어. 집에 반찬 많이 <laughs> 해놨는데.
흑당, 흑당 버블티.
제주.
여보 뭐지? 초코?
초코.
무슨 초코지?
브라운 슈가.
그건 나고.
몰라.
근데 맛있다, 여보 거.
맛있는 초코.
나 원래 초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진짜. 요즘 초코 맛있어, 그치? 짠.
물은 여섯 시 이후로 얼마나 드셨어요?
꽃등살. 신기하다. 사이다 하나 먹을까?
먹어.
얘 꽃등살. 먹어, 신기해. 맛, 맛있을 것 같아. 맞지?
오세요.
색깔 보소. 진짜 맛있어.
이거 끊지 말라고 했었나?
어, 여기 혼나잖아.
안 돼.
어?
음, 맛있다, 이거.
이거 잘라줘. 네, 먼저 먹어야지.
버섯도 먹어 이거. 응?
어?
버섯.
어. 꽈리고추. 양치. 정하는 레시피. 두부조림. 냄새 완전 짱이다. 음. 우와, 부시면 보면 딱 이제 아웃백인지 알지? 이야, 소스 추가해, 추가하자. 달라고 하자. 진짜 오랜만에 온다고, 아웃백.
응. 오, 따뜻해.
이게 딱 따뜻할 때
어, 뜨거.
아니야, 그거 자르지 말고 반만 잘라.
어?
아닌가?
오빠는 하나, 이렇게 줄게.
그래? 아, 지금 너무 배고파갖고.
너 빨리 먹어.
먹어. <laughs> 먹어.
아니, 나는 임신하니까 원래 원래 한 끼도 아침 잘 안 먹잖아.
뭐 초코 소스 있지 않나? 응.
근데 아침만 안 먹어도 죽을 것 같아.
응.
그래서 우리는 꼭 챙겨 먹어.
응. 먹읍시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갖고.
너가 해.
치킨 텐더 네 개 맞아?
응, 맞아. 샐러드 바꾼 거.
응. 우유 양손 슈퍼가 제일 맛있어, 사실.
맞아, 맞아.
어, 진짜 푸짐하다.
와, 오지 나오네.
오지치즈도 어, 나오고.
뭐?
오지 치즈 후라이드.
나왔습니다. 근데 진짜 투움바파스타는 소스 많이 해달라고 하면 엄청 많이 해주는데 여기는 제대로 안 때려갔나 봐.
한 번 더 추가해준대.
피클 두 개였는데? 어.
맛있게 드세요.
네.
제발 생일 축하해요.
이제, 이제서야?
<laughs> 조금
아, 이거 나 생일 때문에 온 거야?
어.
<laughs>
아, 그래?
생일을, 생일을 빌미로 한 욕심, 사리사욕.
내가 먹고 싶어.
감사합니다.
좋아. <laughs> 이제 대화 좀 하자.
너무 먹었다.
먹으면서.
아, 배고팠어.
<laughs>
아, 배부르다.
아, 근데 배, 배는, 배는 차? 괜찮아?
어, 너무 차.
어. 아, 웃겨.
어, 양 많다.
아, 호주 가서.
제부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제부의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